300바트로 돌려주신다고요.
이거 도박 아니에요?
왜냐면 사실은 오락실이라는 게 insert coin이거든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돈을 넣어야 원래.
그러니까.
맨날 우리한테 와서 게임 내놓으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드려야지, 드려.
알았어.
우리가 두 개야?
영석이 형 calm down.
있고.
아니야.
묶어 더 불러. 묶어 더 불러. 300 묶어 더 불러.
내가 350바트 줄 테니까 저기 갈 때까지는 그냥 조용히 가.
호동이 형.
하나, 둘, 셋.
조수형.
하나, 둘, 셋.
성형.
하나, 둘, 셋.
화형.
하나, 둘, 셋.
수근이 형.
하나, 둘, 셋.
삼각형.
오케이. 오케이.
왜 호동이 형이 왜? 아니 왜? 호동이 형이 우리 호동이 형이 왜요?
맞잖아, 형 맞잖아. 영석이 형 맞잖아.
영석이 형, 영석이 형.
영석이 형 이거 맞잖아요.
호동이 형. 영석이 형.
영석이 형 왜 이래? 영석이 형.
영석이 형 왜 그래?
그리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땡 안 했잖아.
땡 안 했어. 땡 안 했어. 넘어갔어. 그러니까 내가 수근이 형 했지.
먹을까요?
그런 사람 아니었잖아요.
아니 얘 모자까지 떨어져.
내가 이런 느낌으로 섭외한 거 아니었단 말이야. 내가 기대한 그림이 이게 아닌데.
세팅할까요?
재현이 이거 10번 하면 오늘 촬영 내가 그만한다.
와! 재현아!
저도 버라이어티 감독 오래 했잖아요.
짜게 잡아.
네. 얼굴 보면 이런 거 개수가 나와요. 얘 3개고요. 쟤 4개.
셋이 합의 20개. 20개.
아, 20개 콜이지. 완전 콜이지.
5, 12, 13, 14, 15, 16, 17, 12, 13, 14, 15, 16, 17, 12, 13, 14, 15, 16, 17, 18, 19.
이게 신서유기가 아니다! 야, 쩐다. 뭐 아슬아슬하지도 않고.
아니 나영석 PD가 이렇게 뭐 예능을 계속해서 좀 성공할 수 있는 그 좀 이유라고 할까요? 많이들 좀 질문을 하겠지만 뭡니까?
진짜 내가 형 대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이런 거 물어봐야 돼요. 네. 나영석 PD, 네. 이런 거 물어봐야 되는 거야 좀. 왜냐면 내가 이제 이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좀 중점을 두는 뭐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것 좀 얘기해.
강연 가면 이제 해야 되는 말들이 있어요.
그래요.
강연 가면 왜냐면 이제 대학생분들이나 뭐 PD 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니까 말이 되게 여러 가지 그래도 뭐 이런 거 신경 써야 됩니다. 뭐 좋은 프로그램 이래야 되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하지만 <laughs> 이제 형 같은 사람이 물어보면 제가 할 말은 사실 전혀 없죠.
네. 아니 왜요? 아니 나름의 궁금하잖아요. 나영석 PD가 어떻게 이렇게 계속 프로그램을 성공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그렇죠. 저도 너무 궁금해요.
그때 원래는 1박 2일을 너무 오래 했으니까 이제 여행 프로는 당분간 하지 말자.
하지 말자.
그러고 다른 걸 막 이제 시도했는데 너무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 욕 좀 먹더라도 하던 거 또 하자. 근데 <laughs>
솔직하다. 아, 솔직해. 아, 솔직해.
남들이 봤을 때 좀 비슷한 포맷 아니야 라고 하더라도. 예.
욕 좀 먹더라도 뭐 욕은 잠깐이니까.
네. <laughs> 근데 확실히
또 외국 진출 좀 하고 싶은데 제 얘기 좀 해주세요, 감독들한테. 미국에서 제2의 연기 인생 좀 살고 싶어하는 애가 있다고. 이런 거 하고 싶어 좀. 성공 헐리우드. 오늘 어땠어, 미스터 리? 아유, 뭐 my house so big. 선생님이 헐리우드에 나 끼어 팔게 해주신댔어.
연기가 문제가 아니잖아. 외모가 문제야, 연기가 문제야 지금.
So angry.
아, 그래서 내일 끝나고 알았어. 브레이크 타임도 있고.
그럼 영석이가 들어와.
응? 그래야 들어와줘야 돼요.
들어와, 설거지 해. 오늘의 특별 게스트 손 들고 나오세요. 손 번쩍 들고 나오세요. 손 번쩍 들고 나오세요. 번쩍 들고 나오세요. 오늘
주방 들어가세요.
주방에 설거지.
나 설거지만 하면 되지?
막 씻어가지고 라면 그릇을 여기다 딱 채워줘야 돼.
어? 어?
라면 그릇.
어.
설초에 라면 끓여주지. 라면 그릇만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서 라면 끓였지?
라면 그릇 하나도 없노. 그래서 나눠라 보라. 이제부터 나영석 PD, 나영석 노예다. 그냥 나눠라 보라, 나눠. 아니, 영석 이거 하나 씻어주라.
어떤 거? 냄비?
집에 그거.
냄비 있지 않아요?
아니, 그 손잡 그거 유독 좋아 이게.
이게 유독 좋아서 알겠어요.
형 10분 뒤에 오셔야 돼요.
왜?
준비해야지. 3시 오픈이.
나노! 나노 어디 갔어?
잠깐 혼자 계시겠다고 나가셨어요.
나노 혼자 있고 싶대?
네, 나가셨어요.